높은 하늘 끝에 닿는 것이 모두의 꿈인 씨앗 나라. 모든 씨앗은 오직 하나의 목표를 향해 자랐죠. 바로 황금대학교의 탑에 닿는 것이었어요. 대학 진학을 위한 특별 사설 학원은 너무나 비쌌지만 가장 빠르게 높이 자랄 수 있는 길이었어요. 성공한 씨앗들은 자식들을 그곳에 보내기 위해 모든 것을 바쳤죠. 아버지는 아들이 황금대학교를 졸업하고 빛나는 자식 되기를 원했어요. 매일 아침 아버지는 아들에게 가장 비싼 영양제를 줬죠. 더 높이, 더 빨리. 옆집 호두 씨보다 늦으면 안 돼. 아버지는 소리쳤어요. 아들은 위로 위로 자라야 했지만 왠지 모르게 아래쪽 땅속이 더 궁금했어요. 모두가 위만 바라볼 때 공교육은 시들었어요. 아이들은 억지로 배우는 것에 지쳐 활기를 잃었죠. 사교육만이 성공의 유일한 사다리가 된 지 오래였어요. 아들은 몰래 땅속으로 뿌리를 내렸어요. 깊이 내려갈수록 세상은 더 넓고 다채로웠죠. 몇 년 후 아들의 친구들은 겨우겨우 황금대학교 졸업장에 닿았지만 그 위에는 그들을 위한 빛나는 일자리가 아주 적었어요. 대부분은 다시 땅으로 내려와 불안하게 흔들렸죠. 아버지의 시절엔 신분 상승의 사다리가 있었지만 저희에겐 신분 세습을 위한 발판만 남았어요. 아버지는 아들의 말에 처음으로 깊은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높이만 강조된 세상에서 깊이는 가치가 없었죠. 아들은 말했습니다. 저처럼 땅속 깊이 자란 나무도 당당하게 행복할 수 있도록 이 사회의 토양을 바꿔야 해요. 키 큰 나무만 대접받는 프리미엄을 거두어야 합니다. 아들은 깊은 지혜를 가진 솔나무에게 다가갔어요. 어르신, 씨앗들이 좌절하여 스스로 시들지 않도록 뿌리의 가치를 인정하는 정책을 만들어주세요. 솔나무는 마을의 지도자들과 함께 깊은 뿌리 존중법을 선포했죠. 더 이상 황금대학교 졸업장만이 빛을 보장하지 않았고 땅속 깊은 곳의 노동에도 공정한 물이 흘렀습니다. 이제 마을 사람들은 황금대학교에만 매달리지 않았습니다. 튼튼한 그늘을 만든 밤나무, 땅속을 넓게 누비는 호두나무 등 모두가 자신만의 방식으로 행복했죠. 지혜로운 변화 덕분에 마을에는 굳건한 희망이 가득한 숲이 만들어졌습니다. 앞서 얘기는 교육, 더 이상 사다리가 아닌 벽이 되다 라는 주제를 상징적으로 그려본 것입니다. 한국에서 서민들이 가장 크게 느끼는 고통은 단연 부동산과 사교육입니다. 부동산은 자산 격차를, 사교육은 계층 격차를 만듭니다. 출발선이 인생의 결승선을 결정짓는 구조가 되어버렸습니다.
즉, 부모의 재력이 자녀의 주거 안정과 교육 기회를 동시에 결정합니다. 그 결과 교육이 더 이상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태어난 집안의 운명이 되어버린 것이지요. 이런 상황에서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 기회의 평등을 체감하기 어렵습니다. 한국의 대학 진학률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높은 학력에도 불구하고 경제 생산성이나 혁신 수준은 정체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대학 진학이 사실상 생존의 최소 조건이 되면서 모두가 대학에 가지만 그만큼 학위의 가치가 희석되었습니다. 이제는 대학을 나와도 경쟁의 출발선에 서는 것조차 어렵습니다. 더 큰 문제는 대학 진학 자체가 사교육 경쟁의 핵심 동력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입시 과열은 가계 부담을 높이고 학생의 정신 건강까지 해치고 있습니다. 대학을 나왔다고 모두가 좋은 직장을 얻는 건 아닙니다. 청년층의 체감 실업률은 여전히 두 자릿수에 가깝습니다. 그나마 실력 있고 여유 있는 청년들은 해외로 빠져나갑니다. 이른바 엘리트 유출, brain drain 현상입니다. 반면 남은 청년들은 불안정한 일자리 속에서 자존감의 상처를 받습니다. 정규직 비율은 낮아지고 비정규직, 파트타임, 플랫폼 노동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교육 투자와 노동 성과의 연결이 끊어진 사회에서는 노력하면 된다는 말이 더 이상 설득력을 갖기 어렵습니다. 공교육은 점점 신뢰를 잃고 있습니다. 교사의 이탈, 학급 붕괴, 학교 내 폭력 등으로 교육 현장은 피폐해졌습니다. 반면 사교육비는 역대 최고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교육이 본래 평등을 위한 제도였는데 이제는 불평등을 심화시키는 제도가 되었습니다. 부모의 소득이 자녀의 학력, 직업, 결혼까지 결정하는 구조, 이것은 교육의 세습화입니다. 과거에는 가난해도 공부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돈이 없으면 공부조차 할 수 없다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부모의 학력, 소득이 자녀의 성취를 결정하고 사교육의 기회는 고소득층에게 집중됩니다. 결국 교육은 신분 상승의 사다리가 아니라 신분 세습의 장치로 변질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 사회적 이동성이 떨어지고 청년 세대의 박탈감, 세대 갈등, 심지어 청소년 자살률 상승으로까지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대졸 프리미엄을 줄이고 고졸 전문직의 사회적 위상을 높여야 합니다. 고등학교 단계에서부터 실무형 직업교육과 기업 연계 프로그램을 강화해야 합니다. 둘째, 공교육의 신뢰 회복이 시급합니다. 사교육 의존도를 낮추려면 학교가 다시 배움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셋째, 교육비 부담을 줄이고 성과보다 과정을 중시하는 교육 문화로 전환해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세대 갈등과 청소년 자살률을 줄이는 길입니다. 정부와 정치권은 그 어느 것보다 먼저 교육의 공정성 회복에서 미래를 시작해야 합니다. 결론은 단순합니다. 좋은 교육은 국가의 가장 중요한 사회 안전망이다. 교육이 무너지면 경제도 사회도 가정도 함께 흔들립니다. 우리 모두가 공정하고 지속 가능한 교육 시스템을 만드는 데 힘을 모을 때 비로소 다음 세대에게 희망을 물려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